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마셔볼 건 지에스 이십오에서 구입한 몬스터 에너지 울트라라는 제품인데, 몬스터 해가지고 뭐 에너지 음료 핫식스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아, 이거 예전에 요 그 옛날에 그 뭐더라? 그 주황색 제품이 상당히 맛있었는데, 몬스터 에너지 울트라 에너지 음료 제품인데요. 고카페인 함유, 총 카페인이 한 백 밀리그램 아, 되어 있는데, 백 밀리그램 하루 권장량이 사백인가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자, 거기다가 삼백오십 밀리리터에 육 칼로리, 와, 얼마 안 되죠. 칼로리 뭐 저기 뭐야, 설탕이 안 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정제수 구연탄 들어 있는데, 어, 저 코카콜라 들어가는 거, 그, 그 뭐야, 아, 아세, 이게 아, 뭐 아세, 아세설팜 칼, 칼륨 합성 감미료 아마 이런 걸로 이제 그 말씀 같은데, 판매는 코카콜라에서 하고 제조는 해타, 해태. 오, 이게 코카콜라에서 판매하고, 그럼 이게 해태 건가? 그건 아닌, 아닌 것 같고, 아마 이제 코카콜라 관련 계열사가 알고 있는데, 이게 아마 그 저거 뭐라고 그러더라, 그 자전거 뭐 그 오토바이 하는 익스트림 하는 뭐 그런 회사에서 그거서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당류가 제로그램이고요. 어, 영양성분 나트륨이 십사 퍼센트, 음, 음료수에서 나트륨 이렇게 많은 것도 처음 보네. 자, 그런 거 들어가 있고, 뭐 비타민 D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되어 있고, 음, 몬스터 같은 경우 뭐 했습니다. 자, 칼로 설탕만 빼고 칼로리를 확 줄였습니다. 아, 이런 건 음료수 좋아. 자, 하얀색으로 되어 있어서 독특하게 생겼는데, 여기도 로고 이렇게 되어 있죠. 자, 이것도 어떻게 또 나의 입맛을 사로잡을지. 자, 뜯어서, 자, 흰색이네. 그냥 투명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약간 조금 뭐라 그럴까, 붉은기가 살짝 도는 정도 어, 되어 있습니다. 그냥 뭐 암바사 같은 그런 느낌. 자, 맛이 어떤 거 중요한데, 탄산은 조금 생각보다 약하고요. 맛이 과일향이 나는데, 이건 뭐 사과? 그런 건가? <laughs> 무슨 과일향이라고는 따로 안 보이는 것 같은데, 그냥 그 구연산 같은 그런 느낌인가? 비타민, 뭐 인삼 등등 들어가 있는데요. 녹차도 있고, 느끼, 딱 느끼기에는 좀 약간 과일, 과일향? 뭐 미란다 같은 거 그런 거 먹을 때 무슨 뭐 사과향 그런 느낌이 나는데요. 뭐 딱히 뭐 어떤 과일 넣었다는 건 없는 것 같은데 좀 달짝지근한 느낌입니다. 에너지 음료라기보다는 좀 그냥 뭐라 그럴까, 좀 탄산 과일 주스? <laughs> 그런 느낌이 나네요. 어. 근데 설탕을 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<clears throat> 좀 예, 예전 거보다는 좀 약한 느낌. 예전에 좀 먹어보면 좀, 먹어보면 좀, 어, 이거, 이, 이거, 이거 좀 강력하다라는 에너지 음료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, 그런 건 좀 빠진 것 같네요.
라이트 제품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 자, 하여튼 그런 제품인데 가끔 에너지 음료 땡기시는데 당류가 너무 걱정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아니면은 <clears throat> 뭐 그 음료 중에서 뭐 라이트, 라이트 음료 있잖아요. 거기서 당류 한번 잘 확인해 보시고, 어, 칼로리 좀 얕은 걸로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